예, 감사합니다. 경기 안성시 재선의원 신종이 없는 김학용 의원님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예, 더 이상 추천할 위원이 없으시면 김학용 위원님께서 추천하신 바와 같이 새누리당 최고위원이시며 사선위원으로서 풍부한 의정 경험과 강직하고 올곧은 성품을 두루 겸비하신 새누리당 심재철 위원을 우리 위원회의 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그러면 이의가 없으시므로 심재철 위원이 우리 위원회의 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저의 짧은 소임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회의 진행에 협조해 주신 여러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존경하는 심재철 위원장님 나오셔서 회의를 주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